이슬비묵상4.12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라는 말씀으로 요한복음 18장 39절에서 19장 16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중심 줄거리는 이렇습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의 무죄를 알았지만 유대인들도 만족시키기를 원했습니다. 결국 그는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줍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예수님은 조롱받은 왕이십니다. 황금 왕관 대신 가시나무관을 쓰셨고, 빛나는 용포 대신 우스꽝스런 자주색 옷을 입으셨습니다. 가장 높은 곳에 올라 있는 로마 황제와는 정반대로 자꾸만 더 낮은 곳으로 내려가는 왕이십니다. 이런 왕을 섬기는 백성답게 나도 낮은 곳으로 내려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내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무죄를 알면서도 자신의 권력 유지를 위해 예수님을 십자가에 넘겨준 빌라도는 오늘까지도 우리의 사도신경 안에서 그 비겁함을 조롱당하고 있습니다. 진실을 알면서도 내 안위를 위해 침묵하는 것은 빌라도의 죄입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저 자신의 이익을 위해 진리를 희생시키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